고교 선택을 위한 기본편, 고교유형 알아보기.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고교학점제 얘기도 하고 뭐 수능에 대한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지금 시즌 조금 이제 요 앞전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분당 지역은 이제 시끌시끌해질 시간이에요. 어, 고등학교 선생님 전화 많이 받으시죠?
네.
어, 그 학교에 가면 뭐 해줘요? 막 이런 것도 물어. 무슨 프로그램 있어요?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 많은 것처럼 고등학교를 어느 고등학교를 선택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아지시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관련돼서 하기 전에 기본편 <laughs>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어머님들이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특히 학생들은 더 모르고요. 어, 일단 고교 유형이 어떻게 돼 있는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교 유형들을 정리를 해보면 일단 제일 처음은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잖아요. 야탑고, 낙생고, 뭐 분당중앙고, 대진고, 뭐 영덕여고 뭐 이렇게 해서 일반 고등학교, 우리가 흔히 가장 많은 수가 들어가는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는데 여기는 특정 분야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일반적인 교육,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교육을 하는 거고요. 모집 단위는 그냥 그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학교고, 교과는 보통 교과하고 전문 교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의적 체험 활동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요즘에 이제 이수 단위로 바뀌었으니까 어, 이수 단위를 뭐 다 이수를 하게 되면 졸업을 하게 되는 구조인 거죠.
음.
그래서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특목고.
특목고.
특목고는 특수 분야의 전문적인 교육을 목적으로 설립된 거라서 예전에 외고 같은 경우는 외국어 인재, 그다음에 국제는 국제계열 인재, 그다음에 과학계열 인재를 융성하기, 양성하기 위한 거는 과학고, 그다음에 아, 예고, 예술, 그다음에 체육을 뺐네요.
예.
다섯 개네요. <laughs> 그래서 체고까지 해서 다섯 개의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잘 생각은 하지 못하는데 산업계의 수요에 직접 연계된 맞춤형 교육과정을 하는 마이스터고도 사실은, 예, 그러니까 예전에 실업계고도 사실은 특목고에 들어가더라고요.
실업계고. 예.
저도 잘 몰랐거든요.
음.
음, 근데 보니까 마이스터고도 특목고더라고요.
음.
그래서 특목고의 가장 큰 특징은 어, 일반계 고등학교는 그냥 보편적인 교육을 한다고 하면 여기는 그 각기 설립된 목표에 따라서 그 목표에 준하는 과목을 집중 이수해야 되는 거잖아요. 전문 교과를. 그래서 예를 들어 외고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선택한 전공어를 좀 많이 들어야 되고, 국제고 같은 경우에는 뭐 국제계열 관련된 뭐, 어, 국제사회, 뭐 경, 그다음에 비교정치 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과목들까지도 좀 많이 들어야 된다는 거.
국제사회 예, 비교적.
그다음에 과학고는 다들 아시겠지만 수학하고 과학에 집중된 교육과정을 들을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문 교과 원이 있는데 이게 총 이수 단위 육십 퍼센트 이상을 전공 관련 과목으로 편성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교육과정 자체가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특목고는.
여기서 지금 갑자기 궁금해진 건 과학고가 영재고 아닌가요?
네. 달라요.
아, 그래요?
네, 과학고는 어, 그러니까 초중등 교육령인가 뭐 하여간 그거 있잖아요. 그 그거고 영재는 영재법이에요.
음.
영재진흥법. 그래서 이렇게 관장하는 게 어, 영재학교는 교육부 소속이고요. 과학고는 교육청 소속이에요. <laughs> 이게 소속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보게 되면 영재 학교 중에 무슨 과학고라고 하는 명칭을 쓰는 학교들이 좀 많잖아요.
예, 예. 아, 그게 다 전환한 거잖아요.
그쵸?
영재학교가 나중에 생겨서 기존의 과학고들이 영재학교를 전환을 해서 이게 되게 헷갈리긴 해요.
음, 음,
그러니까 과학고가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만 지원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보면 경기도 학생들은 정말 우수한 학생도 많고 수학, 과학 어려서부터 열심히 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영재학교를 떨어지면 지원할 수 있는 과학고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경기북과고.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차이가 있고 영재학교는 무학년 무계열로 수업을 하고 있고 과학고는 그렇지는 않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약간 일반고하고 영재학교의 중간 단계가 저는 과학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목고는 어쨌든 본인들이 설립된 특수 목적에 맞춰서 교육과정이 짜여져 있는 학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가장 핫한 자율형 고등학교. 어, 이게 잘 모르시는데 자율형 공립고랑 자율형 사립고로 두 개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자율형 사립고는 그 사립고도 야탑고도 사립고잖아요.
네.
어, 사립고 건학 이념, 그러니까 그 학교의 설립자가 갖고 있는 생각에 따라서 교육과정을 좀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는 학교, 그걸 인정받은 학교가 자율형 사립고고, 전국 단위로 모집하는 학교는 지금 현재 어, 하나고, 그다음에 용인 외대부고, 북일고, 김천고, 포항제철고, 광양제철고, 인천하늘고, 현대청운고, 민족사관고, 상산고 이렇게 있어요.
음,
어, 조사 많이 했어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율형 사립고 중에서도 저희 경기도 지역에서는 전국 단위 자사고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광역 단위 자사고가 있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휘문고, 중동고 이런 쪽이 다 광역 단위 자사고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자공고가 있는데 자율형 공립고는 사실은 이전 교육감 만들었던 거고 그 공립고등학교의 어떤 교육과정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 보겠다는 취지로 만들었다가 제가 알기로는 고교학점제가 되면서 선도학교가 운영되면서 이게 사라진 걸로 알거든요.
음.
그래서 서울에는 한 곳도 없고요. 경기도에는 지금 딱 두 곳 남아있어요. 군포중앙고랑 운정고. 이렇게 해서 고등학교 유형들은 이 정도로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자공고가 사라진 이유가 어, 자사고만큼의 메리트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얘기도 많아요.
다른 게 있나요? 없어서? 어. 그런데 요번에 발표한 거 보니까 그런 거 발표하면서 어, 자사고랑 특목고, 그러니까 외고하고 국제고는 존치시키겠다로 결정이 났잖아요.
예. 음. 네. 네.
저희가 그 외고하고 국제고가 없어진다, 일반고 전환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통합형 교육과정 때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특목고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수 목적, 설립 목적에 맞춰서 교육과정을 이수를 해야 되니까 사실은 외고나 국제고 교육과정을 보면 과학 관련된 거, 수학 관련된 걸 많이 개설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최근에 외고 경쟁률은 떨어지고 이게, 어, 외고하면 인문 계열로만 진학한다라는 선입견이 강하잖아요. 전공어를 많이 배워야 되니까.
음.
근데 반대로 국제고는 어학은 안 해도 되고 집중되지 않고 그 다음에 다른 사회 계열이 많으니까 인문 사회 계열로 이쪽이 좀 더 유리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동탄국제고는 또 수능 만점자도 <laughs> 있었고 그래서 경쟁률이 튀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어, 아마 교육부도 그 부분을 좀 고민한 것 같긴 한데 가칭 국제 외국어고 유형으로 어쨌든 이렇게 전환이 가능하다.
음. 통합해서. 음.
통합해서 원한다면 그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분당 지역 어머님들이 고민하시는 지금 유형들을 모아봤는데 사실은 제가 볼 때 어머님들이 고등학교 유형을 고민을 하는 거에 가장 큰 어쨌든 최종 목표는 대입이거든요.
그죠.
내가 원하는 대학을 진학을 할 때 어느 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가. 그래서 저는 일단 선생님이랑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게 어, 일반계 고등학교를 갔을 때 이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좀 대학에 진학을 하고 그 다음에 자율형 고등학교나 특목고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진학을 하는지 이 부분이 좀 다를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어, 일단 보게 되면 음, 기존의 종합 전형이 메인일 때는 솔직한 얘기로 일반고 이외의 고등학교 유형이 조금 많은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있었죠. 음.
그렇게 돼서 왜냐하면 학교 교육 과정에서 정말 성실히 활동하면 생기부가 풍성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그런데 일반고들이 지금 그런 것들을 다 따라하면서 그런 활동이 없기 때문에 일반고가 피해보는 일이 좀 적어졌죠.
따라해요. 음.
그리고 또 입시의 변화에서 최근에는 종합 학생부 전형 자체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종합보다는 교과의 비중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교과에서 중요한 건 내신이잖아요.
교과. 음.
내신을 더 따는데 유리한 게 뭘까? 라고 하다 보면 일반고다 라고 하게 되면 그럼 특목고는 종합, 일반고는 그래도 교과와 종합을 동시에 고려해 볼 수 있네 라고 하면서 일반고로 다시 회귀하는 경향들이 좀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laughs> 일어난 게 너무 비슷한 과정들을 운영하기 때문에 독보적인 교육 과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튀어 보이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을 운영할 수 있는 건 지금 또 특목자사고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에 대비해서 할 수 있는 건 어, 특목자사고 같은 경우는 그 수능과 조금 다르게 교육 과정이 운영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네, 그렇게 돼서 근데 일반고는 수능과 같이 교육과정이 돌아가는 장점도 존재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돼서 어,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특목자사고 하게 되면 수능을 위해서는 다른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따로 공부.
네, 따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일반고는 그냥 수능과 내신이 이게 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분당권의 특징이 수능형 내신으로 출제하라는 경향이 나온 거죠.
같이 가는 거고. 음.
그렇게 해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전형 자체에서 최근에도 최저학력 기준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특목 자사고라고 하는 경우에서는 최저학력 기준을 위해서도 수능 준비를 해야 되는 영향들이 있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는 거죠. 그렇게 돼서 조금 더 일반고를 좀 생각하시는 학부모들이 많아졌었던 건 사실이죠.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일반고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는 사실은 음, 같은 성적대 전교 일 등이라고 하더라도 자사고 특목고의 전교 일 등하고 일반고의 전교 일 등은 일단 급이 다르거든요.
다르죠.
일 점대 초반이냐 아니면 일 점대 정말 잘 나와도 일 점대 중반이냐 이 차이인데 이러면은 일단 교과 전형에서 일단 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내신에 있어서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추천 전형이 이렇게 많아지고 내신이 중요해진다면 일반계 고등학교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어, 어, 독보적인 거고, 그 다음에 반대로 자유 그 자사고나 특목고에서는 어, 고대나 이런 데서 보는 계열 적합형, 그 다음에 아직도 남아있는 학생부 종합전형, 서울대 일반 전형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은 거고, 그 다음에 거기다 추가로 그 아직은 이제 자, 인문계열은 많이 사라졌지만 자연계열은 반도체학과라든지 뭐 사이버 국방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약간 특기 있는 학생들을 뽑는 게 있고, 그다음에 연세대는 아직도 국제계열이라는 걸로 해서 영어를 잘하면은 언더우드 이런 데서 또 뽑잖아요.
계열 적합형 전형. 특기 자질은. 음.
음.
근데 그 전형 자체도 그러니까 즉 네, 저희 학교도 많이 지금 뚫고 있거든요.
네, 많이 넘어가긴 했어요. 예. 음. 왜냐면 일반계 고등학교 국내고를 또 따로 뽑으니까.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입학처 자체에서도 거기는 몇 바퀴를 둬서 최종적으로 거기 빵꾸 나는 전형이다라고 홍보를 하거든요.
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일반고에서 안 쓸 이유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쓰면 좀 뽑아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돼서 지금 그 부분도 일반고가 치고 들어가기 때문에 최근 몇 년에는 좀 진, 음, 음.
잠식당하고 있네요.
예, 예, 예.
<laughs>
특목 자사고의 정말 확실한 메리트가 좀 많이 스- 이- 줄어들.
메리트 있는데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이공계 특성화 대학.
어, 음.
어, 예.
거기는 정말 특목자사고를 좋아하죠.
근데 사실은 특목 자사고보다 더 좋아하는 건 영재학교 학생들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영재학교를 따로 떼놓고 본다면 특목 자사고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어쨌든 다양한 교과를 배우는 학생들이니까 뭐 과학고나 아니면 전국 단위 자사고를 나온 학생들은 이런 이공계 특성화 뭐 카이스트, 뭐 디지스트, 유니스트 뭐 이런 데를 가면 또 잘 포스텍 이런 데까지 가면 잘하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좀 제가 좀 웃긴 얘기를 하면 애들의 표정이, 평상시 표정이,
자사고도 행복해요.
음?
아, 어, 아니에요?
음, 음.
자사고는 엄청, 아, 민사고만 행복한가?
아, <laughs> 그러니까 시험 기간 때가 보게 되면 되게 많이 힘들어하느냐, 아니면 그래도 여유가 있느냐, 이 차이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어떡하지? 예. 어, 민사고는 엄청 행복해요, 학생들은.
어, 그래요?
왜냐면요, 노트북도 다 되죠.
음흠.
핸드폰도 다 있죠. 물론 내신 경쟁이 치열하긴 하지만 내신 경쟁을 갖고 생각을 하면 학교에서 적응을 못하기 때문에 어, 자기가 잘하는 거 하나를 딱 밀고 나가는 그런 뚝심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네, 그쵸. 그렇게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겠네요.
<laughs>
<laughs> 제가 생각한 의도와 다르지만 네, 이만 네.
다 의도와는 다르죠? 아, 그냥 민사고만 그래요. 제가 볼 때.
네.
음.
근데 조금 그런 내신까지도 경쟁이 이루어지는 자사특목고가 있더라고요. 거기는 정말 치열하더라고요.
엄청 힘들죠. 음.
그런 거에 비하면 일반고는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잖아요. 그렇게 돼서 힘든 건 마찬가지지만 조금 표정이 그나마 조금 더 밝더라고요. 저희도.
일반고는 또 즐거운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예, 예, 학교를 즐겁게 다니는 학생들도 많고.
네, 그렇게 돼서 그래서 그게 득이 될 수도 있고 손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조금 단점일 수도 있겠네요.